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먼저 말했다가 괜히 말했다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고, 먼저 말했다가 크게 손해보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의 인간관계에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절대 먼저 말하면 안되는 것이 있습니다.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아무리 좋은 뜻으로 얘기했다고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좋은 의도라는 것은 그저 내 생각일 뿐 상대에게는 나쁜 의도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타인에게 먼저 말하면 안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인간관계에 큰 도움이 될 오늘의 지혜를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긁어 부스럼 만드는 말 하지 마라. 이런 데서 말하는 게 처음이라 제가 준비가 부족해서라며 자신의 미숙함을 이해해달라고 내가 잘못하니 봐달라며 먼저 모자란 부분을 말하는 경우가 있다. 우리는 준비가 부족하거나 어떤 일에 자신이 없을 때 종종 이런 말을 미리 하고 들어간다. 상대가 내 실력에 실망할까봐 걱정될 때도 상대의 기대를 낮추려고 이런 말로 미리 예고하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이런 말은 굳이 뱉을 필요가 없다. 내가 말하지 않았다면 상대는 모르고 지나갔을 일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이다. 오히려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문제를 괜히 먼저 말해가지고 상대가 더 의식하게 만든다. 그 일을 다 끝난 다음에 사실은 처음이었어요. 중간에 실수했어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놀라고 처음인데 왜 이렇게 잘하냐면서 칭찬과 함께 인정까지 해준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들이 적지 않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다. 괜히 긁어 부스럼을 만들고 다 된 밥에 재를 뿌릴 필요가 없기에 이런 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먼저 할 필요 없다. 준비를 열심히 했어도 불안해서 또는 겸손하게 말한다는 생각에 나의 부족한 부분이나 단점을 먼저 말해 상대가 이해해 주길 바라지만 그 말로 인해 그때부터 부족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을 먼저 하게 되면 준비성 없는 사람, 능력 없는 사람으로 보이고 그 인식이 사라지게 하는 것은 힘들다. 내가 아무리 잘하더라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처음이라 못하겠지라며 색안경을 끼게 바라보게 된다. 그렇기에 사소한 단점에도 눈이 가기 쉽게 된다. 이런 말 때문에 초반부터 상대가 실망하거나 무난하게 끝냈음에도 평가가 나빠지기도 한다. 만일 상대방과 경쟁관계에 있다면 잘못되었을 경우나 상황이 악화되었을 경우 상대는 내가 먼저 말해버린 나의 부족한 부분, 단점을 비난하는 경우도 많다. 공적인 자리나 발표하는 자리, 타인과 경쟁하는 곳일수록 이런 말을 먼저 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을 믿고 대범하게 행동하는 것이 자신은 물론 상대에게 도움이 된다. 이런 상황에서 쓸데없이 말해버려 긁어부스럼 만드는 게 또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패를 고스란히 드러내는 것이다. 협상 테이블은 물론 시장에서 흥정할 때 솔직하게 자신이 생각하는 가격이나 쓸 수 있는 한도를 말해버리는 경우가 있다. 내가 이렇게 털어놓으면 상대도 맞춰줄 거란 생각에서 말이다. 솔직한 것은 결코 장점만은 아니다. 내 패를 솔직하게 드러낸 순간, 이 순간 내 카드는 버려진 거나 다름없다. 우리에겐 협상의 기회가 사라진 것이다. 이제 상황은 상대 것이 되고 내가 준비한 계획을 먼저 말하는 순간 내가 준비할 시간은 사라지고 상대가 대비할 시간을 벌어주게 된다. 그렇기에 결코 자신의 패를 함부로 드러내어 긁어 부스럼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긁어 부스럼을 만들지 않기 위해 자신의 미숙함이나 부족한 점을 미리 강조하는 대신 일을 끝낸 후에 사실을 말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면 같은 내용일지라도 상대방은 놀라고 칭찬과 인정을 해주며 단점에 대한 인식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두 번째, 남을 비난하는 것부터 말하지 않는다. 운전을 왜 그딴 식으로 해? 너는 그런 것도 제대로 못하냐? 라며 아내가 차를 긁어먹었을 때나 부하 직원이 실수를 했을 때 이런 비난의 말부터 뱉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남의 못한 것부터 비난하기에 그 상황도 수습하지 못하고 그들로부터 인심도 잃기까지 한다. 자녀가 열심히 집안을 청소했는데 여기도 닦았어야지. 아내가 음식을 준비했는데 간이 영 별로네라고 말하면 준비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결코 기분이 좋을 수가 없다. 청소한 것이 자기 눈에 성에 차지 않고 지저분한 곳이 눈에 들어오니 다른 사람의 입장을 배려하는 것도 있고 단지 자신의 마음에 안 드는 그것부터 말해버린다. 사랑하는 아내가 해준 음식도 지적할 점만 찾게 된다. 도대체 왜 그럴까 살펴보면 인간이란 원래부터가 이익보다 손해에 더 민감하기에 보다 좋은 걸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다. 상대가 열심히 했어도 우리는 손해에 민감하고 부족한 부분부터 보인다. 하지만 이는 내 마음부터 우선하는 행동으로 인간관계에서 결코 옳은 행동이 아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은 나보다 먼저 상대를 배려하는 것이다. 그릇이 깨졌더라도 상대가 다쳤는지를 먼저 물어보는 것, 상대의 노력을 먼저 생각하고 결과물보다는 과정을 인정해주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옳은 태도인 것이다. 이렇게 비난하는 말부터 뱉을수록 상대는 상처가 깊어지게 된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비난하는 말부터 듣게 되면 모든 것이 싫어지고 할 의욕도 잃게 된다. 그렇기에 결국 모두가 손해를 보게 된다. 상황을 지혜롭게 풀어가려면 남이 못한 것부터 말하고 싶은 마음을 억제하고 상대를 먼저 살피는 말, 칭찬부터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명심하라. 남을 지적하는 말일지라도 예의 바르고 공감하는 태도로 말하게 되면 상대방으로부터 인정을 받지만 상대를 칭찬하는 말일지라도 예의 없이 냉소적인 태도로 말하게 되면 상대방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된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고 사람을 대하라. 자칫 상대방을 비난하기 쉬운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가짐과 말 한마디에 조금 더 귀 기울인다면 우리의 인간관계는 더욱 더 크게 발전한다. 말하기 전에 항상 생각하는 습관을 갖고 말의 내용과 말투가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라. 문제를 지적하기 전에 상대방의 노력이나 성과를 먼저 인정하는 길로 대화를 시작하고 상대방의 답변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라. 세 번째, 요청하지 않은 조언은 결코 하지 마라. 아무리 상대에게 조언할 것이 눈에 보이고 상대를 위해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더라도 상대가 요청하기 전에 말하는 것은 어지간해서는 삼가는 것이 좋다. 이런 행동은 아무리 의도가 좋더라도 그저 본전밖에 안 되거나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상대에게 무례한 행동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며 함부로 말하는 것처럼 느껴질 위험이 높기 때문이다. 이런 태도가 나타나는 원인은 자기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에 갇혀 있을 경우에 흔히 나타난다. 내 생각이 무조건 맞다는 오만한 마음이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한다. 하지만 이는 결코 맞는 말이 아니다. 사람인 이상 모든 것에 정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없고 누군가 정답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오답일 수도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맞는 것, 틀린 것의 개념은 정말 어렵다. 내가 살아온 인생과 관점은 다양한 인간의 삶 중 극히 일부일 뿐이다. 이를 전부로 착각하여 남에게 조언하게 되면 그것은 쓸데없는 훈계나 오지랖으로 번진다. 사람들은 나이나 경험 등에서 차이가 날 때 요청하지도 않은 조언을 하는 실수를 한다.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상대보다 위에 있다는 거만한 생각이 작용하기도 하고 그 사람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겠지만 이 모든 것은 내가 틀린 것일 수도 있다. 상대는 상대 나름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오히려 내가 해줄 조언보다도 훨씬 더 좋은 선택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관점과 상황이 다르다. 가족이라 할지라도 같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렇기에 아무리 좋은 내용이더라도 누구를 가르치려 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다. 그래서 조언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요청하지 않은 조언은 더 위험하다. 비록 조언자 본인의 의도가 좋았을지라도 그 조언이 상대방에게는 부담이 되거나 무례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잘못된 접근은 관계에 금을 가게 할 수 있기에 요청되지 않은 조언은 피하라. 조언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마다 조언하고 싶은 그 이유와 나와 상대방의 감정을 다시금 생각하라. 조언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인간관계에는 여러모로 유익하기에 듣는 것에 집중하고, 그래도 정조언을 하고 싶다면 먼저 상대방에게 조언을 해도 되는지 허락을 구한 후에 하라. 네 번째, 다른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함부로 얘기하지 마라. 칭찬이 아닌 이상은 다른 사람에 대한 얘기를 먼저 꺼내지 마라. 그것이 만일 비난하는 내용이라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해서는 안 된다. 말은 쉽게 퍼진다. 내가 한 말은 결국 당사자도 알게 되어 있다. 나는 한 사람에게만 얘기했는데 결국 모두가 알게 되는 상황이 생긴다. 게다가 전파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내가 뱉은 말 중 좋은 내용은 다 빠진 채 자극적인 것만 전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에 말을 뱉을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만 한다. 누군가에게 서운해서 서운한 점만을 제삼자에게 하소연했는데 모두에게 전해지게 되고 하소연을 한 내용들은 기억이 안 나고 뒷담화를 한 것만 기억이 나게 되고 다른 내용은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 이런 실수가 몇 번 이어지게 되면 결국 나는 남 험담하는 사람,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 등 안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고 그렇게 인식이 남게 될 위험이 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퍼뜨리는 것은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말의 힘을 인식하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뒤끝 없는 깨끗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에 어지간해서는 남의 얘기를 할 때는 긍정적인 주제의 얘기를 할 것이 아니라면 남에 대한 얘기는 반드시 삼가라. 다섯 번째, 부탁을 함부로 절대 하지 마라. 타인에게 베풀지도 않으면서 부탁부터 하는 사람들이 있다. 평상시 남이 도움을 요청할 때는 못 들은 척 모른 채 하다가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사람, 자기가 해야 할 의무도 지키지 않은 채 자기 이익부터 요구하는 사람이 대표적인 부류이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자기의 상황만 급하고 남의 상황은 신경 쓰지도 않으며 그저 눈앞에 놓인 자기 것만 보는 경향이 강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무언가를 부탁하기 전에 먼저 무언가를 베푼다고들 말한다. 설령 베풀지 않더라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을 지키고 자기가 해야 할 의무를 이행한 후에 그때가 되어 남에게 부탁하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이치에 맞는 행동이다. 타인에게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는 것은 기본적인 사회생활 수칙 중 하나이고 함부로 부탁을 하는 것은 실례이다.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요청하기 전에는 내가 먼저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신뢰와 호의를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특히 평소에 도움을 베풀거나 약속을 지키며 성실하게 의무를 수행하지 않은 사람이 필요할 때만 다가와 부탁하는 것은 인간관계에 균열을 일으킬 수 있다. 이러한 일을 피하기 위해서는 남에게 부탁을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어떠한 일을 했는지를 생각해보고 그 후에 내가 하려는 부탁이 적절한지를 고려해야 한다. 만약 부득이하게 부탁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정중하고 정확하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방식으로 요청해야 한다. 부탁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무리한 요구를 어떻게 대처할지 반드시 알아두는 것이 좋다. 부당한 부탁을 거절할 땐 선을 그으면서도 예의 바른 태도로 대응해야 한다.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어거지로 들어주려 하다가는 부탁도 못 들어주고 감정을 상하게 되기 마련이다. 그렇기에 그 부탁을 들어주지 못할 것 같다면 반드시 선을 긋고 명확히 거절하라. 이는 갈등을 최소화하고 상호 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비단 개인 관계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에서도 비슷한 원칙이 적용된다. 직장 내에서 상사나 동료에게 부탁하는 경우 자신이 요구하려는 것이 상식적인 범위 내에 있는지 생각하고 상대방이 할 수 있는 일인지 할 수 없는 일인데 억지로 하는 것은 아닐지를 고려해야 한다. 또한 일에서 벗어나 개인적인 부탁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신중을 기해야 하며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인간관계에서 섬세함과 배려, 그리고 상호 간의 도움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이다. 무리한 부탁은 피하면서도 서로의 지지와 협력을 바탕으로 관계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라.
그렇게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간다면 어려워 보이는 부탁일지라도 내가 들어줄 수 있는 것은 들어주게 되며 서로가 서로의 부족한 점을 메워주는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때때로 뱉게 되는 사소한 말들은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돌아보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의 말 한마디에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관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를 조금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나는 좋은 의도로 말한다는 생각이 때때로 상대방에겐 전혀 다른 방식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에 우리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해요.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때로는 보다 신중하게 언어를 사용해야 하며 때로는 침묵을 택하는 것이 최선일 수도 있습니다. 침묵을 지키는 것이 어려워서 아무렇게나 뱉은 부적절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이란 서로의 생각과 감정이 다르기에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해를 피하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 바로 이것이 강한 관계를 만드는 핵심이 아닐까요? 말이라는 것은 아무리 조심해도 쉽게 나오기 때문에 언제나 상황에 맞는 말을 골라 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알기는 어렵죠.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만 조심하더라도 인간관계에서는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지혜들이 우리 모두의 삶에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